이천이십사 년 유월 중국 장소성 장유시 한 열네 살 소녀가 학교에서 집으로 돌아가던 길, 동네 또래 아이들에게 끌려갑니다. 좁은 골목 외부와 단절된 공간. 그곳에서 그녀는 다섯 명에게 둘러싸입니다. 머리채가 잡히고 무차별 폭행이 시작됩니다. 발로 주먹으로 그리고 손에 쥔 물건까지. 누군가는 비명을 조롱하고 누군가는 휴대폰으로 이 참혹한 장면을 찍습니다. 그 영상은 곧 에스엔에스에 퍼졌고 중국 전역을 뒤흔드는 분노가 폭발했습니다. 장유 폭행 사건. 열네 살 소녀를 지켜라 구호를 외치며 수백만 명이 가해자 처벌을 요구하며 거리로 나섰습니다. 가해자 가족까지 여론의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. 경찰은 뒤늦게 수사에 착수했지만 미성년자라는 이유로 솜방망이 처벌 우려가 제기됩니다. 한 소녀의 비명에서 시작된 이 분노. 중국 사회는 지금 정의를 묻고 있습니다.